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거북이를 이렇게 데리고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데리고 와서부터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그 과정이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거북이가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파진다던가, 아니면은 뭔가 좀 몸이 상태가 안 좋아진다던가, 먹이 반응이 많이 떨어진다던가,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우리 거북이를 처음에 입양을 하고서 데리고 오고 나서부터 그 과정, 뭐 일주일 동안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어, 드릴까 합니다. 처음에 데리고 오면은 진짜 조그만 그 친구, 오백 원만한 친구가 올 거예요. 굉장히 귀엽죠. 일단 그 귀여운 친구가 그 적응하는 과정이 굉장히 험난해요. 근데 그게 객체마다 틀릴 수 있어요. 사실 어떤 친구는 굉장히 건강한 친구가 있을 거고요. 어떤 한 친구는 조금 건강했다가 안 좋아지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 안 좋아지는 친구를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처음에 이렇게 마트나 어딘가에서 데리고 와요. 그러면은 대부분 이런 활발한 모습이나 아니면은 여기 위에 올라가져 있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육지 위에 많은 친구들이 같이 엉키고 설켜가지고 같이 이렇게 뭐 등에 올라타져 있거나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거북이씨처럼 물속을 이렇게 헤엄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래서 입양을 받죠, 저희는. 왜냐면 건강해 보이고 이 얼굴만 하니까 처음엔 굉장히 귀엽죠. 그런데 이 친구가 우리 집으로 왔는데 굉장히 나약해져요. 갑자기 연약해지고 몸이 아파지기 시작해요. 왜일까요? 왜 그럴까요 대체? 저 역시도 경험한 건데, 첫 번째로는 온도예요. 온도. 무슨 온도일까요? 수질 온도, 이 물속 수온 말고 기온이에요. 기온. 여기 외부 기온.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당연히 어, 어딘가에 케이지나 아니면은 뭐 어항에 넣던가 아니면 비닐봉지 안에 넣어서 이렇게 데리고 와요. 어, 생물봉투 있죠? 많이들 보시는 생물봉투 안에 이 조그만 친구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물을 좀 채워준 다음에 그 다음에 공기를 넣죠. 그리고 꽉 묶어줄 거예요. 그게 생물봉투죠. 생물이 넣어져서 올 겁니다. 데리고 와요. 아니면은 이런 통 안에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면은 수조 안에다가 넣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손으로 들고 오신 분들이 거의 없죠, 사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기온이라고 했잖아요. 외부 기온이 굉장히 조금 조금씩 미세하게 바뀔 거예요. 차로 달리는 그 순간, 아니면은 지하철에 탄 순간, 어딘가로 옮겨지는 그 순간, 혹시나 택배로 받는 분들이 계시면은 투명한 통 안에서 담겨서 오는 그 순간에도 무수히 많은 기온이 변화가 될 거예요. 그 기온 때문에 대부분 면역이 떨어져요. 왜 떨어지냐? 처음에는 뭐 수족관에서의 그런 환경들, 온도, 뭐 습도 그런 것들이 잘 맞춰줬겠죠. 수족관은. 아니면은 뭐 청계천, 그 청계천 길거리에서 뭐 판매를 한다던가 그럴 경우에도 계속해서 지냈던 그 온도가 있을 거예요. 수온이라든지 그 사육 환경, 자기가 처음에 길러졌던 사육 환경, 그 사육 환경에서 적응을 하다가 이렇게 잡아서 밖을 꺼낸 다음에 데리고 오는 그 과정 동안에 면역이 떨어질 확률이 높고요. 두 번째로는 이게 가장 큰 예상 범위인데요. 히터기가 없는 경우에요. 왜 히터기 때문에 거북이들이 몸 상태가 안 좋아지냐면요, 히터기가 처음에 엄청난 역할을 해줘요. 사실 그 히터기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애들이 건강이 어 조금 더 빨리 적응을 시키냐, 아니면 면역을 더 올려주냐, 아니면은 면역을 완전히 떨어뜨려주냐, 건강이 안 좋아지냐, 그거를 결정해주는 게 요 히터기죠. 이 친구. 근데 히터기 없어도 우리 집 거북이는 잘 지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 거북이들은 조금 더 면역이 좋은 친구들일 수도 있고요. 대부분의 해칠링들은 엄청나게 면역이 강한 친구들이 아니에요. 애기예요, 애기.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도 대부분이 어, 면역이 약한 친구들이에요. 새끼 거북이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히터기가 정말 필수예요, 필수. 아, 근데 뭐 히터기 없어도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 객체가 히터기가 없을 정도로 면역이 좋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랜덤이에요. 어떤 친구는 면역이 약한 친구가 있을 수 있고 면역이 약하지 않은 친구가 있을 수 있다는 거 꼭 참고를 하시길 바라고요. 히터기가 없어도 되면 정말 좋죠. 근데 대부분 거북이들은 면역이 처음에 해츨링 때는, 새끼 거북이 때는 약하기 때문에 히터기가 꼭 있어야 됩니다. 물이 따뜻해야지만 애들이 면역이 높아지고 활동성이 높아져요. 그 활동성이 높아지면은 먹이 반응이나 먹이 활동하는 양이 늘어날 거예요. 어, 먹이 사냥하는 양이 늘어나요. 그러면은 그 먹이 반응이 많아지거나 빨라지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더 많은 먹이를 먹게 될 거고요. 그 먹이를 먹는 순간 하나하나가 다 자기 건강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히터기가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가뜩이나 여름이 아니고서야 지금 시월달이잖아요. 지금 완전히 추워졌어요. 지금 데리고 오시는 거북이를 데리고 온다 하시는 분들은 공기에 뭔가 찬 기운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안 돌게끔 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히터기 두 번째 이유가 히터기가 없는 경우가 어, 애들이 몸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일 중요한 거 조명이에요. 이 친구 매번 강조하는 유브이비 램프예요. 왜 유브이비 램프가 중요한지 분명히 다들 아실 거예요. 램프 없어도 처음에 잘 지낼 수 있어요. 근데 램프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애들의 활동성이나 아니면은 건강 상태, 그리고 등갑의 상태라든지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이 조명에 의해서 효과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게 하루 이틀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장기간으로 가면 갈수록 긴 시간 동안 조명을 쐰 친구하고 안 쐰 친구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그 조명이 진짜 중요한 역할을 해줘요. 일광욕을 안 할 거다, 못 시킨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조명을 구매를 하시기를 권장을 드릴게요. 저는 제가 키워보니까 얘, 이 친구 조명, 조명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히터기도 필요하답니다. 조명이 없어도 되긴 돼요. 그렇지만 있는 게 더 건강을 위해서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광욕을 조금 덜 시키더라도 이 조명을 오랜 시간 동안 하루에 뭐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열 시간, 열두 시간 켜지는 그 순간부터 조금이나마 일광욕을 줄여주는데 도움을 주는 거죠. 이 조명이 역할이. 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광욕을 안 시키더라도 조명은 꼭 켜주시고 일광욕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일광욕을 못 시킨다, 난 도저히 못 시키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명을 구매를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그리고 스팟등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스팟등, 그 다음에 할로겐등 물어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스팟등은요, 전체적인 어항의 기온을 올려주는 거예요. 스팟등의 역할은. 스팟등이 있으면은 전체적인 온도를, 어항 주변의 환경 온도를 높여주는 거고 기온을 올려주는 거죠. 그리고 유브이비 램프 같은 경우는 일광욕을 대신해서 해주는 그 용품이에요. 두 가지가 다 들어가면 좋겠고요. 만약에 굳이 꼭 선택을 해야겠다, 하나만 선택해야겠다 하면은 유브이비 램프만 있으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조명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거북이의 면역이라든지 건강이 조금 바뀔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용품을 잠깐 알려드렸는데, 이 세 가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거북이의 어, 어떤 일주일 동안의 그 환경을 조성하는 데 있어서 건강하게 키울 수 있냐 없냐가 판가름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갖추셔야 될 물품이 기본적으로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 물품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같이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오늘은 우리 거북이들이 왜 면역이 깨지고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왜 적응을 못하는지에 대한 거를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좋았지만 점점 점점 안 좋아지는 건요, 대표적으로는 환경이 안 맞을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원래 몸이 안 좋은 객체, 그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 그렇게 두 가지 때문에 조금 조금씩 시간이 가면 갈수록 상태가 나빠지거나 아니면은 처음부터 안 좋아지죠. 그렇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용궁을 가는 것 같아요. 한번 참고를 하시고 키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